창선고등학교 3학년 학생 여러분, 그동안 잘 지냈습니까? 오늘은요, 비문학 맹자의 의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맹자의 의입니다. 자, 그러면은 제시문하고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쌤이 한번 읽어볼게요. 맹자의 의의 실현을 위해 했습니다. 자, 맹자의 나오죠, 그죠? 맹자의 실현을 위해 인간에게 도덕적 행위를 할 수 있는 근거와 능력이 있음을 밝히는 데에도 관심을 기울였다. 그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도덕 행위를 할 수 있는 선한 마음이 선천적으로 내면에 갖춰져 있다 이랬어요. 선한 마음이 선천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마음 안쪽에 내면에 갖춰져 있다 이랬습니다. 이것을 일종의 뭐라고 했습니까? 도덕 내재주의라고 했습니다. 자, 도덕 내재주의를 주장했습니다. 누가? 맹자가. 그는 인간은 자기의 행동이 옳지 못함을 부끄러워하고 남이 착하지 못함을 미워하는 마음을 본래 가지고 있는데, 이러한 마음이 의롭지 못한 행위를 하지 않도록 막아주는 동기로 작용한다고 보았다. 누가? 맹자가. 아울러 그는 어떤 것이 옳고 그른 것인지 판단할 수 있는 능력도 모든 인간의 마음에 갖춰져 있다고 하여 의를 실천할 수 있는 도덕적 역량이 내재화되어 있음을 제시하였다 했습니다. 자, 방금 했던 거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것이 옳고 그른 것인지 판단할 수 있는 능력도 모든 인간의 마음에 갖춰져 있다. 자, 이래서 의를 실천할 수 있는 도덕적 역량이 뭐다? 내재화되어 있다 했습니다. 이것을 제시했다. 자, 그러면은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역에 해당하는 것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했죠, 그죠? 자, 기역이 도덕 내재주의입니다. 자, 빨갛게 줄친 부분을 참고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1번 세상의 올바른 이치가 모두 나의 마음속에 갖추어져 있으니, 자, 나의 마음속에 갖춰져 있대요. 세상의 올바른 이치가. 그래서 수양을 통해 이것을 깨달으면 이보다 큰 즐거움은 없다 그랬어요. 자, 그럼 이거 도덕 내재주의가 통할 수 있습니까? 자, 봅시다. 자, 나의 마음속에 갖추어져 있다. 자, 이것이 다 뭐다? 깨달으면 이보다 더 큰 즐거움이 없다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갑시다. 자, 나의 마음속. 자, 선한 마음이 선천적으로 내면에 갖추어져 있다. 이 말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것이 바로 도덕 내재주의다 이랬습니다. 또 하나. 어떤 것이 옳고 그른 것인지 판단할 수 있는 능력도 모든 인간의 마음에 갖춰져 있다. 나의 마음속에 갖춰 있다. 다 통할 수 있는 말이죠. 그 다음에 의를 실천할 수 있는 도덕적 역량이 내재화되어 있다 이랬잖아. 그죠? 그렇죠. 그래서 다 되겠네요. 아, 그러면 1번이 답이다 하는 것이 조금 냄새가 난다. 그죠? 다음 2번. 바른 도리를 행하려면 분별이 있어야 하니 분별에는 직분이 중요하고 직분에는 사회에서 통용되는 예의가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사회에서 통용되는 예의. 이 좀 거리가 멀죠, 그죠? 모든 것은 자기 마음속에 내면에 갖춰져 있다 이랬는데, 그래서 이거는 좀 안 되겠죠, 그죠? 그러면 X 해야 되겠죠? 이 사회에서 통용되는 예의 중요하다. 이건 아닙니다. 거리가 멀죠, 그죠? 그 다음에 3번 한번 볼까요? 인간이 지켜야 할 도덕은 지혜와 덕이 매우 뛰어난 성인들이 만든 것이다 그랬네요. 이 성인들이 만든 거 아니잖아요. 인간의 성품으로부터 생겨난 것이 아니다 그랬네요. 모든 것은 인간의 내재되어 있다고 했는데 이것도 맞지 않죠. 성인들이 만든 것이다 이것도 틀렸다. 그 다음에 인간의 성품으로부터 생겨난 것이 아니다. 인간의 성품은 다 생겨나는 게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것도 틀렸다. X, X. 이 말이 틀렸지요. 그 다음에 4번을 한번 볼까요? 군자에게 용기만 있고 어려움이 없으면 어지러움을 일으키게 되고, 소인에게 용기만 있고 어려움이 없으면은 남의 것을 훔치게 된다 그랬습니다. 자, 이 4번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쌤이 따로 조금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 한번 보세요. 군자나 소인이나 모두 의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도덕의 선천성을 강조한 기억과는 관련성이 좀 거리가 멀죠, 그죠? 그래서 이게 또 안 되겠네. 그래서 X 이래 합니다. 다음에 5번 한번 봅시다. 저 사람이 어른이기 때문에 내가 그를 어른으로 대우하는 것이지, 나에게 어른으로 대우하고자 하는 마음이 본래부터 있어서 그런 것은 아니다 그랬네요. 자, 이 한번 봅시다. 마음이 본래부터 있어서 그런 것은 아니다 했는데, 이것도 여기 있는 거 말하는 거 거리가 멀잖아, 그죠? 마음에 본래부터 있어야 되는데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다 했으니까 저게 거리가 멀죠. 그것도 일단 X 합니다. 그래서 답 몇 번 될까요, 이게? 답은 1번이죠. 그죠? 1번. 그렇죠. 자, 오늘 공부한다고 수고 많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 또 봐요.